푹푹 찌는 더위가 무색하게도 오늘은 절기상 입추입니다. 광주전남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35도를 넘으면서 계곡과 물놀이장마다 피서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유승용 기자입니다.
내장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계곡 상류. 깨끗한 물에 잠시만 몸을 담그면 더위가 저만치 물러갑니다. 체감온도가 35도를 웃도는 찜통더위엔 계곡 피서가 제격입니다.
집에 있으면 너무 덥죠. 숨이 넘어가는데 여기 오니까 뭐랄까, 스트레스가 확 풀린다 할까요? 너무 좋아요.
대부분 오전부터 피서를 와 오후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물놀이를 즐깁니다.
맛있는 백숙도 먹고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다가 이렇게 더운 무더위 친구들과 재밌게 보내고 가겠습니다. 날리고 가겠습니다.
계곡을 막아 만든 이 물놀이장은 6년 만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나주시가 운영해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안전요원도 상주해 아이들과 가족 단위 피서객의 인기입니다.
날이 더웠는데 밖에 나와서 이렇게 물놀이 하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고요. 아기가 어린데도 와서 잘 노니까 물 높낮이도 다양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췄고 나이대별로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 와보고 제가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진짜 여기 너무 재밌고 너무 시원해요.
무더위가 절정을 이룬 입추, 태풍 카눈이 지나고 나면 보름 동안 이어진 폭염의 기세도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